우리 모두에겐 분명 있습니다. 누군가를 더 행복하게 하는 재능, 세상을 더 따뜻하게 하는 재능. 그 소중한 재능을 깨우고 키우는 곳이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 당신의 손길, 당신의 땀으로 더 나은 세상, 더 행복한 농촌을 만들다 보면 이내 당신도 더 행복해지는 곳, 농촌 재능 나눔입니다. 나와 농촌의 행복한 동행. 농촌 재능 나눔. 자연과 생명의 가치를 지켜온 농촌에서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할 때마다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자주, 더 오래 힘을 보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을까? 우리는 누구에게나 있는 재능에 집중했습니다. 전문적인 기술을 가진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자신만의 재능을 가진 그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는 재능 나눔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농촌을 미소 짓게 하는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아무리 작은 재능이라도 누군가에겐 큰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시작된 농촌 재능 나눔은 어느덧 이십팔만여 명에게 도움의 손길을 전할 만큼 성장했습니다. 그만큼의 재능, 그만큼의 마음이 모인 덕분이었습니다. 농촌 재능 나눔은 개인이나 기업, 단체가 나누고자 하는 재능을 인터넷 기반 지원 시스템인 스마일 재능뱅크에 등록하고 농촌에서는 필요한 재능 나눔 받기를 신청해서 재능을 나누려는 사람과 그 재능을 필요로 하는 농촌 마을을 이어줍니다. 그렇게 시작된 만남과 이어짐은 소중한 인연으로 깊어집니다. 농촌 재능 나눔은 그저 한쪽에서 재능을 나눠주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재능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를 지녔는지 확인하고 깨닫게 되는 시간은 나눈 만큼 더 행복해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 행복을 더 오래, 더 깊게 이어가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 더 큰 발걸음을 내딛는 곳이 바로 농촌 재능 나눔의 현장입니다.
농촌 재능 나눔을 통해서 창작의 열정으로 삶의 주인공이 되고 삶의 활력소와 행복을 찾아가는 농촌 재능 나눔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음을 담은 응원은 농촌 사람들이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는 힘이 되고 전에 없던 새로운 행복을 발견하는 길이 됩니다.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는 일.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 더 튼튼하게 뿌리내리고 함께 더 건강한 삶을 일궈내자는 다짐이자 격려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각자의 재능을 나눠 농업과 농촌의 미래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냅니다. 함께 더 행복해지고 싶다면, 함께 더 큰 희망에 다가서고 싶다면 당신이 소중한 재능을 깨우세요. 농촌 재능 나눔과 함께 당신이 미처 몰랐던 재능의 가치를 발견해보세요.